않습니다. 야삼당은 일제히 드루킹 특검을 촉구하고 있죠. 특검 없이 국회 정상화는 없다는 입장입니다. 여당은 국민투표법 개정 문제로 마음이 급한 상황인데요. 꽉 막힌 정국 어쩌면 좋을까요? 여당 오선 의원의 견해를 들어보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종걸 의원 연결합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셨어요.
네.
이종걸입니다. 네.
더불어민주당이 오늘 의원총회에서 드루킹 특검에 대한 의견을 수렴한다고 하던데요.
예, 예.
어떻게 의원님은 특검을 해야 한다고 보십니까?
예, 이렇게 보니까 현재까지 우리 당내에서도 의견은 좀 서로 엇갈리고 있는데요.
예.
에, 찬성하는 이 의견은 어, 이것이 이제 야당 정국의 명분이 되고 있고, 또 야당은 무조건 경찰, 검찰 수사를 승복하지 않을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남북 정상회담, 미국 북미회담, 정상회담 이런 이슈를 집중, 우리가 집중할 필요가 있는데 여기 너무 어, 이미지를 버릴 필요는 없다라는 생각이고, 그리고 민주당도 피해자이기 때문에 정정당당하게 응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네.
그런데 어, 지금 사실 수사가 잘못된 것은 없지 않습니까? 이걸 그냥 수용해버리면 지금까지 수사가 잘못됐다는 것을 시인하는 꼴이 되는 거죠.
음. 예.
그리고 또 야당은 특검법 타결이 문제가 아니라 정치적 공세의 목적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특검법이 타결된다 하더라도 정국이 풀리지 않을 것은 거의 분명합니다.
네. 네.
또 특검법의 내용 가지고 계속 질질 끌 것입니다. 특검법 타결은 또 다른 공세의 시작이죠. 예, 원, 이런 원칙을 견지하면서 국민 여론에 이제 호소할 필요가 있다는 입장일 것입니다.
음.
그래서 저는 에, 경찰, 검찰 수, 중간수사 발표를 좀 우리가 기다리고 그 수사가 미진한 것이 인정될 때 그때 특검 실시를 보장하는 조건부 특검 수용론, 이것이 좋겠다.
네. 어.
아, 이런 생각입니다.
네, 어, 신중한 입장이신 것 같은데 야삼당이 지금 드루킹 특검으로 단일 대우를 형성하는 것에는 진상규명 말고 다른 의도도 있다고 보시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지금 뭐, 어, 네 가지, 어, 좀 어려운 상황이라고도 볼 수 있죠. 야당 입장에서는.
네.
어, 어, 개헌, 어, 추경의 이제 그 하나의 그 논쟁을 좀 만들어 나가야 될 것 같고요.
예.
무엇보다도, 어, 북미 정상회담, 남북 정상회담의 그, 그 평화 재전에 관한 그 성과 이런 것들이 이제, 에, 우리 정부와 여당 그리고 여러 가지 추진하는 쪽에 모든 것이 들어가기 때문에 국민적 관심이 거기에 커, 커 있어서 그것들을 어떻게든지 물타기해서 어, 이것으로 이제 어떻게 한번 어, 어, 대를 만들어 볼까 하는 그런 생각일 것입니다.
음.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어떻게든지 논쟁, 국민적 관심으로 의혹 부풀리기에 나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아, 근데 지금 야당들 요구를 수용하지 않는 이상 국회 정상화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렇게 되면 또 특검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 어떻게 보세요?
예, 에, 이제 우선 그러니까 무조건 무조건 지금 경찰 검찰이 아주 어, 수사에 집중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봐도 이것은 뭐 어, 숨기는 것 같은 생각이 없고요. 그리고 또 어, 미진하다고 보여지지 않습니다.
네.
그런데 그냥 무조건 이 특검을 인정하는 것은 그것은 에, 이제 그런 것을 잘못 우리가 해석되게 할 염, 염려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선 우선 빨리 경찰 검찰이 철저한 수사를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촉구하고 그 시간이 에, 저는 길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예.
그래서 그런 조건부로 어, 저는 특검 수용을 하도록 해서 에, 우리가 특검을 안 하려고 하는 것은 아니다.
예.
그러니까 쓸데없는 근거로 어, 공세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분명히 좀 해야 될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예. 네. 드루킹 특검이 만약에 실시가 된다고 하면 지방선거에 미칠 영향은 어떻게 보세요?
어, 뭐 저는 뭐 그것은 어, 뭐 이렇게 큰 지방선거에 에, 흠집을 이제 지방선거에 불리한 점을 이렇게 그것으로 몰아가려고 하는 것 하나이기 때문에 에, 그 특검을 한다 하더라도 어떤 방식으로든지 그것을 이제 의혹 부풀리게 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네. 지금 서울시장 선거가 드루킹 공방으로 시끄럽습니다. 그 선봉에 안철수 바른미래당 후보가 있는데요. 김경수 의원의 말을 믿는다고 하는 그 박원순 서울시장한테 청와대에 충성하는 거냐, 본심이냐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안 후보의 발언 어떻게 보십니까?
예, 박 시장, 박원순 시장이 이제 그 김기식 전 의원과는 특별한 관계죠.
예.
어, 참여연대를 어찌 보면 같이 만드는 동지이고 그 수년 동안 참여연대를 반석에 올려놓은 아주 어, 서로 서로 어, 공, 어, 공을 아주 서로 나눠 받은 중요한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그, 그 점에 관해서 어, 문제와 또 김기식 전 의원에 대한 모든 것들을 잘 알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에, 신뢰한다라고 한 말은 뭐 거의 그건 지나친 얘기가 아니고 너무 어, 당연한 얘기가 아니겠습니까?
예. 음.
그리고 김경수 의원의 경우에도 지금 보면은 뭐 나타난 것도 하나도 없는데 김경수 의원을 그냥 이름에 짚어놓고 한다는 것 자체가 어, 정세에 맞지 않다는 건 뭐 저도 그렇게 똑같이 생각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에, 말씀하는 것은 안철수 후보의 지나친 이제 공세적 측면으로 보인다.
예. 음.
아, 그래서 예전에 이천십 년에 당시 자신이 박원순 시장을 믿고 어, 서울시장 후보를 양보한 사실 우리가 그 부인하는 거 아닙니다.
예.
근데 에, 박원순 시장을 그런 방식으로 뭐 이렇게 근거 없이 그 흠집내려고 하는 것은 에, 그건 뭐 그렇게 에, 에, 좋은 방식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은 그냥 근거 없이 욕보이려고 하는 것은 스스로 본인에게 부메랑이 될 것이다.
네.
아, 그런 생각이어서 어, 서울시장 선거를 멋진 한판으로 만들어 가는 게 서로의 책임이자 또 권리다. 그래서 어, 예전에 그 좋았던 관계에 있는 분의 그 아주 긍정적인 서로의 대결, 그걸 통해서 국민들에게 아주 미래의 정치를 한번 보여주게 하는 것, 그것이 전 더 안철수 후보에게도 좋겠다, 그런 고언을 드립니다.
네. 음. 네. 근데 안철수 후보가 문재인 대통령도 비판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후보 시절에 드루킹을 만났냐 이렇게 묻긴 했는데 사실상 댓글 조작으로 대선에서 승리한 거 아니냐 이런 질문을 하는 걸로 들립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이제 그게 지금 에, 어, 자유한국당이 공세하고 있는 음, 이제 댓글 조작 사건이 대통령 선거에 어떤 영향을 미쳤냐, 미쳤을 것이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에, 뭐 근데 지금 봐서는 에, 뭐 자유한국당 주장에도 어, 그, 어, 그 이제 특검 그 이유를 설명하는 데 있어서 어, 전혀 거기에 대한 근거도 없고 또 자신도 없어 보이는 것 같아요. 에, 사실 이제 이 그 대선 관련된 내용만 드러나지, 않, 드러나지 않는다면 이건 뭐 네이버 두 가지 뉴스에 그 매크로 어, 관련된 그, 에, 그, 에, 그 댓글이 이제 조작돼서 들어와 있다는 그, 그, 어, 그 일, 일반적인 그런, 에, 그런 이제 그, 에, 댓글 그 기술적인 조작 뭐 이런 것에 이제 해당하는 내용에 불과하지 않겠습니까?
네. 음.
그런데 거기에 편승해서 안철수 후보까지 예, 그, 그런 내용을 듣고 근거 없이 이제 주장하게 되면 안철수 후보를 좋아하는 많은 국민들이 예, 아주 실망할 것이다.
네.
그런데 같이 부화뇌동할 필요는 없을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유월 지방선거에서 개헌 동시투표를 하려면 오늘까지 국민투표법 개정안을 처리해야 됩니다. 여야가 오늘이라도 극적으로 국민투표법 개정안을 처리할 가능성 아직 남아있다고 보시나요?
어, 뭐 지금 네 가지 중에서 그 헌법 개정안도 이제 어, 무산시키려고 하는 것이 자유한국당의 그런 입장이라고 봅니다만, 그러나 네 가지를 모두 다 이렇게 막고 있는 것은 저는 그, 자유한국당의 그 입장에서도 상당히 무리한 공, 공격 방법이다라고 주장하는 스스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예.
그래서 어, 이것이라도 사실 우리 입장에서는 국민투표법을 이제 처리할 수 있도록 한 조건을 만들어 나가는 것, 이거 하나라도, 그래서 하나하나 네 가지 중에서 하나라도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 것이 우리에게 중요하기 때문에, 에, 저는 최선을 다해서 이번에 국민투표법 개정안이 처리될 수 있도록 어, 이번에 집중하는 그런 협상 태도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음. 네. 네. 뭐 오늘 하루뿐이긴 하지만 아직은 유월 개헌 가능성 남아있다고 보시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예.
네. 근데 문제는 국민투표법하고는 달리 개헌과 추경에 대해서는 여야의 이견이 큽니다. 이 문제들은 처리가 쉽지 않아 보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어, 그거는 아직 좀 시간이 있고, 어, 추경과, 어, 그 내용을 이제 연계시키는 것에 대해서 저도 또, 어, 좀 시간을 가지고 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추경이, 예, 예, 필요한 생각들을 국민들에게 좀 많이, 어, 알려드려서 그 여론 환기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더 중요하고요.
네.
에, 지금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도가 높다는 그 하나만 이유로 뭐 이, 예, 추경이나 이런 것까지 그냥 자연히 국민들이, 예, 그 이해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지 말고 어떻게든지 그 구체적인 네 가지 사안 모두 다 구체적으로 국민들에게 알릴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방법들을 다 마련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예. 네. 아무래도 국회 국방위원회 소속이셔서 남북 정상회담도 관심 있게 지금 지켜보실 것 같은데요. 북한의 이 핵실험 중단 선언에 대해서 반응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비핵화 수순이라는 해석도 있고 핵보유 선언 아니냐 이런 의심도 있습니다. 의원님 어떻게 보십니까?
예, 핵실험장 폐기가 북한의 비핵화 자체와 바로 동일시할 수는 없다라는 생각입니다.
네.
실험장 폐기는 뭐 한 네 가지 정도의 의도를 우리가 점쳐볼 수 있는데요.
예.
첫 번째는 비핵화를 위한 일 단계 의지를 스스로 보여주고 있는 건 분명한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이미 실험장이 필요 없이 된 핵무력 완성 단계에 있는 북한 핵 보유국 이미로서는 이미 우리가 핵 보유국이다라는 지위를 과시하는 것 아니겠나.
음.
세 번째로는 한국, 미국 어, 이 상응하는 조치를 자꾸 촉구하는 그런 이제 선제 공격적 의미가 좀 있다.
예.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미 보유하고 있는 핵부, 핵무기를 에, 차후에 협상 요구 쓰겠다는 선언의 에, 그런 노림수 아니겠나 이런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풍계리 실험장 폐기의 선언 의미를 너무 뭐 과대평가할 필요도 없고 또 무시할 필요도 없습니다.
예.
에, 지금까지 해온 북한의 그 복합적 의도를 잘 에, 전략적으로 대응해야 된다 이런 생각입니다.
예. 네. 근데 국방부가 성주 사드 기지에 공사 장비를 반입할 계획이어서 지금 사드 반대 주민들과 충돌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이게 남북 북미 정상회담이 개최되는 상황에서 사드 배치가 평화 정세에 역행하는 게 아니냐는 목소리도 있거든요. 의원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이번 그 북미 정상회담이 참 기적적인 트럼프의 수용으로 이루어진 것 아니겠습니까?
예.
이제 그것은, 어, 뭐, 뭐는요, 사드 배치에 대한 국민적인 이제 어떤 인내, 예, 그리고 정부의 결정, 어, 뭐 이런 것들도 사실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하나의 이렇게 아주 그 일사불란한 궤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아주 조심스러운 지금 정말 평화를 위한, 에, 미국과 한국의, 에, 그 의, 의지, 또 기술, 어, 관심, 또 북한의 그 대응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가 정말 지금 조심스럽습니다.
음. 예.
아, 그래서 사실 저도 사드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입니다. 원래 생각은. 그러나 지금 대를 위해서, 지금, 어, 정말 전체 평화를 위해서, 어, 우리가 이제 하나하나 조심스럽게 해나가는 이, 이, 이 과정을, 어, 흐트러뜨리지 않도록 하는 그런, 어, 아주, 저, 좀, 어, 아주 좀 중요한 고도의 기술과 고도의 서로의 그 배려를 통해서 사드의 문제도 좀 그렇게 보는 게 좋지 않겠나.
음. 네.
그래서 사드 기지 공사를 지금 이게 진행되는 방법대로 그걸 진행하는 것이 사실 좋겠다.
예.
이것을 중단한다든지 해서, 어, 한미 간의 문제 이런 것들이 좀 균열을 만들어낸다든지 이런 것들은 결코 지금 이 북핵 문제를 지금 폐기하고 핵폐기 수순을 나가고 있는 남북 문제에 관해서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다.
예.
아, 그래서 이런 평화 모드로 모색하는 단계에서, 어, 협상 타결을 위해서는, 어, 여러 가지 방법들을 우리가 좀 인내하고 참아내는 게 좋겠다.
음.
이런 생각이어서, 어, 국민들의 에, 그런 모습, 시민들의 그 요구도 저희들이 이해 못하는 건 아닙니다.
네.
정말 백 퍼센트 받아들이고 있습니다만, 아, 그러나 이번에 그런 지금 우리의 그 평화를 바라는 우리 전 국민의 그, 어, 그 생각들을 조금 더 이해해 주십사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네. 네, 불가피하다고 보시는 거군요.
예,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 이종걸 의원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